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대 초반의 남자입니다. 제 소개를 일단 간략하게 한다면 저는 서울 소재 명문대를 중퇴하고 나서 회사를 창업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무엇인가 제 손으로 만드는 걸 참 좋아했던지라 대학교에 가서도 그 끼를 버리지 못하고 컴퓨터를 활용한 게임이나 프로그램을 다수 제작하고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흔히 말하는 좀 사는 집입니다. 재산도 많으시고 사업도 30년 넘게 해오셨습니다. 제가 대학 재학 중에 대학에 뜻이 없어 사업을 하며 대학을 접고자 했었고 그 이야기를 부모님께 했더니 멀쩡히 잘 다니던 대학교를 자퇴하고 사업을 한다는 말에 부모님은 큰 반대를 하셨습니다. 결국 저는 10원도 지원 안 해준다는 조건으로 학교를 자퇴했습니다. 지인들과 동기들을 데리고 처음으로 했던 사업은 진짜 시원하게 말아먹었습니다. 그때마다 부모님께서는 새롭게 대학을 가라고 했지만 20대 초반의 꿈들은 군대를 다녀와서도 여전히 불타올랐고 계속해서 도전 끝에 20대 후반이 이르러서야 드디어 빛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의 고생을 보상받는지 제 나이대에 회사 월급으로 10년은 일해도 못 만질 돈들을 몇 달 만에 벌기 시작했으며 투자해준다는 회사도 점점 많이 들어왔습니다. 돈이 생겼지만 사실 저는 제가 하는 일에 확신이 있었기에 아무 생각도 없었습니다. 돈 생겼다고 막 놀지도 않았고 집을 사거나 차를 사거나 그러지도 않았죠. 오히려 이 돈으로 어떻게 하면 더 큰 사업으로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찰나에 부모님께서 그래도 이제 나이도 20대 후반이고 돈도 어느 정도 모았을 터이니 결혼이라도 해보라며 부모님 친구의 소개로 얼떨결에 친구의 따님분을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5년 만에 만나는 여자라 당시에는 저도 여자에 대한 면역이 많이 떨어졌나 봅니다. 첫인상은 단아하고 청순한 얼굴에 나쁘지 않았고 대기업을 다닌다더군요. 제가 하는 일에 관심을 보이며 이것저것 물어보더군요. 제가 하는 일에 관심 있어 하는 이 여자를 보며 점점 끌림을 느꼈고 그렇게 몇 번의 만남 끝에 결혼을 전제로 사귀게 되었습니다. 제 회사도 자주 놀러오고 저희 직원들하고도 친해지면서 항상 부러워하더군요. 뭐 아무래도 신생회사이다 보니 대기업의 분위기랑 다르게 자유분방하고 저희 회사 자체가 워낙 돈을 잘 벌던 시기라 직원들은 보너스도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또 직원 중에 그런 걸 자랑스럽게 자기가 얼마나 받았다 이런 걸 제 여자친구에게 말했다더군요. 자기도 능력이 있으니까 여자 좀 소개시켜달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충 저희 회사 매출이나 순이익적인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여자친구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가게 되었고 아마 그때부터는 여자친구는 저에 대한 환상을 키우면서 자기만의 뭔가를 꿈꿨나 봅니다.
그때부터 저한테 더 살갑게 대했으며 제가 일로 인해서 바쁠 때도 별로 터치도 안 했던지라 저는 이런 여자와 결혼을 하면 적어도 이 여자와 싸우면서 스트레스는 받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때부터 저도 결혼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여자친구는 어릴 때는 할머니 손에서 컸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할머니 손에서 컸기에 자기는 결혼해서 아이가 생기면 자기 손으로 소중하게 키워보고 싶다고, 그러면서 회사도 안 다니고 가정주부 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그렇게 돌려서 이야기하더군요. 저는 그 말에 어찌 될지는 모르니까 상황 보고 결정하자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만큼 여자친구와 부모님과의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은지 잘 몰랐었습니다. 아버지보다 어머니가 엄한 사람이라 항상 새벽에 나가서 일하며 자기를 깨워서 영어 공부를 시켰다며 어머니가 싫었다던 여자친구. 여자친구 집은 가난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부잣집은 아닙니다. 여자친구의 어머니가 악착같이 일을 했지만 아버지가 한량 스타일이라 주식 투자로 대부분의 돈을 날려서 지금 살고 있는 집밖에 없다고 하더군요. 뭐 그 부분은 저부터가 집안의 도움을 안 받고 성인 때부터 컸기에 사실 그 부분에 대한 걸 별로 진지하게 생각도 안 하고 그러냐고 말하고 넘겼었습니다. 그 무렵 저희는 새로운 투자자로부터 투자를 제안받았었고 제 돈을 포함해서 거금을 들어서 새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업 때문에 도저히 여자친구를 신경 쓸 수가 없었죠. 뭐 그때까지도 여친은 천사표 여자친구 연기를 하며 저희 회사에 김밥이나 도시락을 들고 와서 저 먹이고 싶었다는 둥 또는 영양제를 사오며 몸 건강이 최고라는 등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렇게 1년 넘게 별 불만 없이 저를 만나준 여자친구가 너무 고마워서 결혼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찰나 여자친구가 임신을 한 것 같다고 넌지시 저에게 이야기하더군요. 조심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임신일까 생각했지만 생리가 2주가 지나도록 소식이 없다는 말에 이왕 결혼할 거 일찍 한다 생각하고 여자친구 부모님을 찾아뵙고 결혼하겠다는 인사를 드렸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저희 집 인사하기도 전에 여자친구가 생리가 시작되어 임신이 아닌 해프닝으로 끝났었지만 이미 가족들에게도 결혼한다고 다 말해놨고 여자친구 부모님에게도 인사했던지라 상견례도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상견례를 하고 결혼식 날짜까지 정하고 나서부터는 일을 하면서도 바쁜 시간을 쪼개서 결혼식장이며 신혼여행, 반지 등등을 정하는데 여자친구의 사치스러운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이아몬드 반지는 몇 부 이상을 꼭 명품 브랜드에서 사고 싶다고 하더군요.
브랜드에서 사게 되면 안 하니만 못하다는 소리를 하고 아파트는 어디로 하는지 기대에 찬 눈으로 묻는데 제가 지금 하는 일도 그렇고 사업을 하면 항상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런 것은 좀 힘들 것 같으니 현실적으로 경기도까지는 내려가야 될 것 같다니까 여자친구가 갑자기 성질을 내더군요. 자기가 출퇴근하는 거리가 얼마인데 여기서 다니냐 하길래 그럼 나는 안 그럴 것 같냐고, 알겠다고, 그럼 너네 회사 바로 앞에 오피스텔 구해서 살자고, 어차피 지금 아이도 없겠다, 그렇게 살다가 돈 모이면 근처에 집을 구하든가 하자니까 그건 또 죽어도 싫다고 합니다. 회사 사람들이 자기한테 뭐라고 하겠냐는 말에 저도 화가 나서 남의 시선이 뭐가 그리 중요하냐고, 그럼 경기도에서 출퇴근하면서 되지 않겠냐고, 우리가 아직은 돈이 부유한 건 아니라고 말하자 여자친구가 말하기를 그럼 부모님한테 도움을 받자고 합니다. 그때가 사귀고 나서 처음으로 다툰 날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지하철 출퇴근을 좋아하십니다. 차를 싫어하셔서 차도 어머니만 사주셨거든요. 그런데 지하철 출근길에 제 여자친구를 만났나 봅니다. 여자친구의 징징거림을 들은 아버지는 저를 불러서 회사 근처로 집을 구하러 가시더군요. 제가 지금 돈이 없다니까 아버지가 해주신다고 그걸로 결혼 선물 치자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갑자기 어디서 그런 말을 들으셨냐고 물으니 아니나 다를까 여자친구랑 아침에 그렇게 만나서 말을 들었다고 하시길래 솔직히 좀 마음이 언짢았습니다. 저는 아버지한테 그 이야기는 일단 여자친구한테는 말하지 말아달라고 했었는데 그 와중에 저희한테 원래 투자하기로 한 회사가 갑자기 투자 계획에 차질이 생겨 못하겠다며 투자 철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 프로젝트는 한참 진행이 되어 있었고 제 돈은 엄청나게 들어가 있던 상황이었고요. 결국 그 회사가 빠져나가고 그 와중에 저희 회사 직원 한 명이 기획을 가지고 나가서 그동안 모은 돈으로 회사를 차리더군요. 또 저희 회사 직원들을 많이 데려갔습니다. 저희 회사 직원들은 지분을 많이 가진 애들이 없었기에 그것을 명분으로 데려간 것 같더군요. 한 번에 여러 가지 사건이 터지면서 저도 진퇴양난이 되고 여자친구는 그 일을 알게 된 뒤로 저를 위로는 못할 망정 오히려 제 직장 상사가 된 것 마냥 압박을 주며 어떻게 해결할 거냐고, 그 많은 돈 다 날리는 거냐며 난리를 치는 겁니다. 결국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사이에 큰 돈을 날리게 되어 저도 너무 힘이 드는데 여자친구까지 와서 우리 결혼 좀 다시 생각해보자는 겁니다. 집도 제대로 못 해오고 모은 돈도 없고 고졸에다가 가진 거 없는 남자랑 누가 결혼하겠냐며 쏘아붙이더군요. 참다 못한 저는 너 혹시 나 돈 보고 만난 거냐고, 그렇게 자꾸 나한테 집짓거리지 말고 너야말로 너네 부모님 보고 집 해달라고 하면 되겠네. 아니면 너가 직접 돈 벌어서 하라고 하니까 저한테 이제는 욕까지 퍼붓더군요. 그래서 제가 여자친구 보고 말했습니다. 이제 와서 본색 드러내주시네. 사람이 힘들 때가 오면 인간성이 드러난다더니 나도 너 같은 거 필요 없어. 그때부터 난리를 피우고 헤어지고 나서 집에 들어와서 휴대폰을 보니 정말 미친 여자처럼 카톡에 온갖 욕을 장문으로 도배를 해놓은 겁니다. 한남충이니 뭐니 하면서 능력도 없는 게 어쩌고저쩌고 그러니 배신당하지라며 온갖 악한 말로 도배를 해놨더군요. 그래서 저는 바로 차단하고 회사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사방팔방으로 뛰어다녔고 정말 노력 끝에 죽으라는 법은 없는지 투자하기로 했던 한 회사가 미안하다며 소개해줬던 다른 투자사가 저희에게 원래 투자받기로 한 금액에 대한 돈을 투자해줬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직원들도 훨씬 좋은 직원들이 들어왔고요. 새 직원들이 들어오고 나니 일은 더 잘 풀리게 되었고 저희가 개발하던 일도 마무리가 잘 되어서 업계에서 소문이 나 지난번보다 훨씬 더 돈을 잘 벌게 되었습니다. 통쾌했던 것은 돈을 잘 벌게 되니까 뒤통수 치고 나간 직원들이 다시 와서 받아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단호하게 거절하며 꺼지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어차피 저한테 해주기로 했던 집이라고 집까지 제 명의로 해주셨고요. 그로부터 한 달 정도 지났나? 어디서 소문을 들었는지 이 벌레 같은 전 여자친구가 연락 와서는 잘 지내냐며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퇴근하고 저희 회사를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는 직원들이 다 퇴근하자 제 앞에서 무릎 꿇고는 울면서 말하기를 저를 정말 좋아하고 사랑했는데 그에 비해 제가 그 마음을 너무 몰라주는 것 같았다고, 또 우리의 미래라고 생각했던 돈들이 허공으로 날아가는 것 같아서 순간 감정을 못 추스리고 저한테 못할 짓을 했다면서 우는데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여자 뺨을 후려치고 싶은 충동을 들게 해주더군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앞에서 쇼 더 이상 안 해도 돼. 네가 얼마나 밑바닥 쓰레기인지 벌레인지 이미 다 알았으니까. 이제 네가 버렸던 종이가 갑자기 복권 당첨 종이처럼 느껴지는 거냐? 역겨우니까 제발 내 앞에서 더 이상 이러지 말고 너 갈 길 가. 근데 나 이렇게 된 거 어떻게 알았냐? 니까 저희 아버지가 연락을 했다고 하더군요. 저희 아버지께는 사실 제대로 말씀 안 드렸거든요. 아들 어디 가서 엿먹었다고 말 들으면 소개해준 분이나 아버지나 민망해지실까봐 그냥 성격 차이로 헤어졌다는 말에 이 벌레 같은 여자한테 제 근황이랑 집도 해줬다고 다 말했나 보더군요. 내가 너희 부모님 우리 부모님한테 민망해할까봐 너가 나한테 욕하고 보낸 문자들 공개도 안 했는데 우리 아버지가 그것도 모르고 너 같은 벌레한테 연락한 것 같다고. 한 번만 더 내 앞에 나타나면 이거 우리 부모님한테 다 보내고 너네 부모님한테도 보내서 망신시켜줄 테니까 그나마 곱게 말해줄 때 꺼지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지독한 말을 듣고도 저한테 계속 연락하더니 이제는 안 통한다는 걸 알았는지 욕 비슷하게 또 적어서 보내더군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제 인생의 가장 축복은 이 여자의 진면목을 결혼 전에 알게 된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전화위복이라더니 제 위기가 제 인생을 살렸네요.
저에게는 오빠가 둘씩이나 있어요. 큰오빠는 이미 결혼해서 애가 둘이 있고요. 둘째 오빠는 32살인데 아직 미혼입니다. 둘째 오빠에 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둘째 오빠가 최근에 사귀는 여자가 있다면서 저희 부모님께 넌지시 인사를 시키고 싶다고 했어요. 사실 오빠가 저희 부모님께 인사드리겠다고 소개한 여자분이 지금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 여자는 고등학교 동창이랬는데 오랫동안의 연애 기간을 가지고 사귀었지만 상견례 전에 우연히 오빠 여자친구의 친오빠가 사기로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여자친구의 아버지도 같은 죄목으로 전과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은 절대 결혼을 반대했었고 작은 오빠도 자연스럽게 첫 번째 여자친구랑 헤어지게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작은 오빠가 많이 상처받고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다른 여자를 사귀지 못하면 어떡하나 하고 저희 부모님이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두 번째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네요. 물론 여자친구 쪽 부모님께는 인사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작은 오빠는 여자친구 집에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 깜짝 놀랐다고 했어요. 집이 엄청 깨끗하고 온 집안이 빛나리 그 자체였대요. 신발 벗어놓는 현관 바닥도 거의 맨발로 다닐 수 있을 만큼 티끌 하나 없는 것에 놀랐답니다. 거실이나 화장실에도 무심코 앉았다가 낙상할 정도로 매끈하고 반질반질했다네요. 작은 오빠 여자친구는 다른 형제도 없이 외동이라서 그런지 거실이나 주방 쪽이든 보이는 곳에 자질구레한 살림이 없더래요. 꼭 필요한 물건만 칼같이 정리가 되어 있었고 화장실의 수건마저도 흰색인데 무슨 호텔에서나 본 듯하게 각이 잘 접혀져 있었다고 했어요. 물론 화장실엔 머리카락 한 올 떨어져 있지도 않았고요. 작은 오빠가 물로 손을 대충 씻고 나오려 했더니 여자친구가 비누로 손가락 사이사이를 꼼꼼히 다시 씻고 나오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비누로 손을 다시 씻고 걸려있던 수건으로 손을 닦고 나오려는데 여자친구도 손 깨끗이 씻으면서 주변에 물에 튀긴 것들을 일부러 다 닦고 수건도 다시 반듯하게 놓고 나오더래요. 작은 오빠는 참 가정교육을 잘 받았네라고 생각하면서 결혼하면 살림을 잘하겠다고 생각했다네요. 작은 오빠는 여자친구의 모든 면이 사랑스럽고 좋아 보이나 보이더라고요.
작은 오빠 여자친구의 첫인상은 아주 예쁘장하고 빼빼마른 체형의 깔끔한 외모였습니다. 같은 직장 내에 다른 부서의 직장 동료인데 같은 층에서 일하다 보니 오며 가며 마주쳤는데 여성스러운 외모에 눈길이 많이 갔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새침대기 같은 분위기여서 다가가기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저보다 한 살 아래였는데 창백하다시피 흰 피부에 여리여리하고 갸날픈 옷 맵시가 남자들의 보호 본능을 자극할 만한 매력이 있는 여자로 보였고 오빠가 좋아할 만한 여자더라고요. 그러나 여자인 내가 보기에는 어딘지 모르게 선이 있습니다. 깔끔함이 지나친 것 같았어요. 아니면 저희 집이 더럽게 하고 살아서일까요? 네, 지나치게 깔끔을 떨었어요. 처음 저희 집에 인사를 온 날에 현관에서 신발을 벗어놓기 바쁘게 자기가 벗어놓은 신발을 가지런히 놓는 모습을 보여서 거기까지는 어느 정도 보기에 나쁘지 않았는데 거실을 들어오자마자 저희 부모님께서 드리기로 바쁘게 손을 씻는다면서 화장실을 찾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화장실로 안내해서 손을 씻는 모습을 봤는데 조금 이상했습니다. 세수비누로 골고루 정갈하게 씻는 모습을 멀찌감치해서 지켜봤는데 대충 씻어도 되겠구만 한참을 정성스럽게 씻고 나오더라고요. 거기에다가 걸려있던 수건으로 손을 닦으려고 하다가 갑자기 새 수건을 꺼내 손을 닦고서 가지런히 걸어오며 나오더라고요. 제가 안 본 척하면서 다 봤습니다. 그리고 욕실에서 나와서 저희 집 거실을 쳐다보는 눈빛이 약간 흔들거리더군요. 저희 집 주방에는 식탁에 엄마가 음식 준비를 하느라 어질러져 있어서 상을 거실 쪽에 펴놓고 엄마가 음식을 나르고 있었어요. 엄마가 며느리가 처음 인사 오는 자리라서 이것저것 많이 차려주셨거든요. 그때 큰오빠의 식구들이 왔습니다. 일찍 출발한다고 했는데 오던 길에 이제 간 6개월 된 둘째 조카 젖먹이고 기저귀 가느라 도로가 간간이 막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는 3살짜리 아들은 큰오빠의 품에 안겨있다가 현관 출입문 앞에서 내려왔는데 할아버지를 보자마자 신발을 신은 채로 쏜살같이 거실로 달려가 품에 안겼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본 작은 오빠의 여자친구가 기겁을 하더니 조카에게 달려가서 신발을 벗기려고 하니까 조카는 낯선 사람이 자기 발을 만지니까 신발 만지지 못하게 방방 뛰었고 작은 오빠 여자친구는 더러우니까 신발을 벗어야 한다고 3살짜리 아이랑 실랑이를 하더군요. 그걸 보던 큰오빠가 작은 오빠 여자친구와 첫 인사를 나누며 조카 신발을 벗기고 있는데 어느새 조카가 신발 신고 달려나왔던 곳을 따라 열심히 물티슈를 들고 닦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서서 닦겠다고 하고 손님은 앉아 계시라고 하고 대충 눈에 띄는 것만 닦았더니 어느 순간 본인 성에 안 찼는지 더럽지도 않았는데 꼼꼼히 다시 닦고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작은 오빠한테도 눈치를 주면서 더러우니까 걸레 가져와서 닦으라고 한 것 같았습니다. 작은 오빠는 깨끗한데 뭘 그러냐는 식이었고요. 작은 오빠 여자친구는 뭔지 모르지만 많이 좀 불편한 표정이었어요. 식사도 파리똥만큼만 먹고 엄마가 큰맘 먹고 비싼 제주갈치 큼직한 걸 사서 어려운 자리라서 잘 먹지 못할까봐 젓가락으로 뼈를 다 발라서 따로 접시에 먹으라고 줬는데도 먹는 시늉만 겨우 하고서는 거의 남겼더라고요. 그리고 옆에다가 화장지와 물티슈를 무슨 보물단지 모시듯 두고선 보기에도 지나치게 자기 주변을 이곳저곳을 닦기 바빴어요. 제가 보기에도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했는데 작은 오빠도 눈치가 보였는지 여자친구에게 더럽지도 않은데 그만 닦으라고 한 것 같았어요. 작은 오빠는 사랑스러운 자기 여자친구가 깔끔한 편인 줄은 알고 있었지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작은 오빠는 평상시 모습 그대로 꾸밈없이 보여주었다고 해요. 엄마가 작은 오빠 여자친구가 인사하러 오는데 오빠 방이 더러우면 안 된다고 해서 저보고 방을 치우라고 했는데 대충 보이는 것만 정리하고 청소기를 간단히 돌렸었네요. 평소에 오빠가 방에 들어오는 것을 싫어했기 때문에 대충 치웠던 건데 오빠 여친이 침대 밑에 무슨 냄새가 난다고 들춰보더니 경악을 하더래요. 벗어놓은 양말이며 운동 갔다가 땀에 젖은 운동복이 들어있는 가방을 들춰내더니 침대 밑에 먼지들이 청소가 안 돼 있는 걸 보고는 이렇게 더럽게 해놓고서 침대에서 자는 거냐면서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리고 곧바로 더러운 가방 만진 손을 씻으러 간다고 욕실로 가더니 또 한 번 놀라 자빠지더라고요. 큰오빠네가 기저귀를 갈면서 응가 기저귀를 화장실 쓰레기통에 버렸는데 급히 처리하느라 쓰레기통 뚜껑이 열려진 상태라서 바로 기저귀가 보였나 봐요. 그리고 세면대에서 조카 엉덩이를 씻긴 것을 알고서는 기절할 듯 놀라면서 화장실에서 나오더니 갑자기 저희 엄마에게 급히 가봐야 할 것 같다며 인사를 하고는 허겁지겁 뛰쳐나갔습니다. 작은 오빠가 급히 뒤따라갔는데 나중에 집에 들어온 오빠의 안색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큰오빠네가 알면 속상해할까봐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날 작은 오빠 여친은 서로 안 맞는 것 같다며 헤어지자고 했답니다. 더러워서 한시도 함께 못 있겠다고 했다네요. 저희 집이 깔끔한 편은 아니지만 보통 가정이고 평균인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더럽게 느꼈다니 어이가 없었어요. 오히려 제가 보기엔 결벽증에다 강박증세가 중증으로 보여서 심각한 정신병적인 것이 아닌가 의심스러웠습니다. 작은 오빠는 여자친구가 우리 집에 와서 현관에서부터 거실과 화장실, 그리고 주방에서부터 오빠 방까지 깨끗한 곳을 찾아볼 수가 없다면서 더러워서 잠시 잠깐도 있을 수 없어서 뛰쳐나왔다는 말에 매우 충격을 먹었다고 했습니다. 속상해 하실 테니 엄마 아빠께는 말씀드리지 말라고 해서 모르고 계세요.
손님 맞이한다고 해서 나름 바쁘게 청소도 하고 한우갈비랑 갈치조림과 닭갈비 등 육해공으로 구색 맞춰서 식사 준비를 정성껏 했는데 예의 없이 쥐꼬리만하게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집이 더럽네 어쩌네 별 희한한 소리를 다 했다니 그런 여자가 우리 집 식구 안 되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작은 오빠도 여자친구한테 실망한 것 같았지만 그래도 미련이 남았는지 둘이서 아웅다웅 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빠에게 분명히 말했어요. 그 여자 정신적으로 온전치 못한 것 같아 보여. 일단 병원부터 가서 진료 한번 받아보라고 해. 라고 말해줬어요. 그랬더니 작은 오빠가 그제서야 제가 몰랐던 사실을 말해줬어요. 작은 오빠 여자친구는 작은 오빠를 만나기 전에 파혼한 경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결혼 날짜를 잡아놓고 회사에 청첩장까지 돌렸는데 결혼식 하기 일주일 전에 파혼했다고 했습니다. 작은 오빠도 같은 회사이기 때문에 청첩장을 받아봤었고 파혼했었다는 소식을 들어 알고 있었는데 왜 파혼했는지는 모르고 있었다가 직접 물어보니 결혼할 예비신랑 발에 무좀이 있는데다가 씻기 싫어해서 더럽고 불결해서 파혼했다네요. 그러면서 작은 오빠는 깔끔해 보여서 마음에 든다고 했었는데 처음엔 정말로 조크인 줄 알았답니다. 이제 보니 그 말이 진심이었다는 걸 알고서는 작은 오빠도 좀 놀라운 표정이었어요. 작은 오빠는 여자 복이 없나 보다 하고 결혼할 팔자가 아닌 것 같으니 당분간 결혼 생각을 하지 말아야겠다고 하면서 기가 잔뜩 죽어 있습니다. 큰 오빠는 결혼해서 알콩달콩 잘 사는데 왜 작은 오빠는 결혼할 여자마다 문제가 생기는지 저도 참 속상했습니다. 참고로 저희 집 생각하시는 것처럼 절대로 더럽지 않습니다. 손님 맞이 한다고 해서 따로 충분히 청소했었고요. 오해하지 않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빠 몰래 엄마랑 유명한 점집이나 무당집에 조언이라도 들으러 가볼까도 생각해봤습니다. 엄마가 예전에 우연히 저희 형제들 사주를 보신 적이 있으셨는데 저와 작은 오빠는 일찍 결혼하면 안 된다고 한 적이 없었다고 하셨답니다. 다시 한번 사주나 점을 한번 보고 싶기도 합니다. 연달아 두 번씩이나 그러니 저도 참 답답했습니다. 제 큰오빠가 잘 사는 것처럼 얼마나 좋은 여자를 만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작은 오빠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위해주는 따뜻한 여자를 만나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오빠 힘내라. 화이팅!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사건이 있다면 그건 바로 삶과 죽음 그리고 결혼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의 복 중에 세 가지는 부모와 형제 그리고 배우자를 잘 만나야 하는 거라고 합니다. 가난과 죽음 그리고 부모와 형제를 만나는 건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지만 결혼과 배우자를 만나는 건 우리 자유의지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니 신중해서 선택해야 할 것임이 분명합니다. 앞으로 배우자를 선택해야 하실 분들은 이 점 유념하셔서 모두 좋은 배필들을 만나시길 기원합니다.